안녕하세요. 하진파파티비의 하진파파입니다.
어?
빨리 인사해야지.
얼른 파파 파파로. 아니 파파 파파
언제까지 칫솔을 물고 계실 건가요?
너.
언제까지 칫솔을 물고 계실 건가요?
아?
그럼 우리 이제 우물우물 퇴를 하러 갈까요? 아, 씹지 말고. 움퇴하러 갑시다.
하리 파파도?
움퇴하러 갑시다. 네. 네. 아, 때리지 말고요.
네, 아빠 이거 필요 없어.
필요 없어요?
어.
네.
하리 파파, 하리 파파다.
아, 때리지 마.
네, 아,
아.
안녕.
아.
아,
아.
아,
윈니. 이. 에. 퇴. 우물우물우물.
음, 펜,
아이.
음, 펜, 음,
다 했습니다. 이. 보여줘야지.
이, 뭐야?
아이, 깨끗해요. 그럼,
가이볼.
그럼. <laughs> 오.